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포성문교회 김선호 목사입니다. 1998년 12월에 김포에 와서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김포의 상황이 상당히 척박한 것 같고 황무한 것 같아서 기도 제목을 이 척박하고 황무한 김포 땅을 말씀으로 기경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개척을 시작했는데 어느덧 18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늘 그 시간 동안 목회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 전파와 문화명령에 대한 위대한 헌신은 위대한 교회를 만든다는 사명 선언문을 가지고 열심히 뛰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을까 몸부림을 쳤습니다. 특별히 늘 예배의 감격이 있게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열정을 가지고 또 많은 세심한 생각과 배려와 연구를 통해서 조금 더 감격이 넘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예배를 드리자 하는 생각 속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나눔과 섬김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고 기쁨을 회복시켜 주는 줄 믿습니다. 근데 참 놀랍게도 마음속에 기쁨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마음속에 어두움이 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 회복이 일어난 거죠. 힘차게 감사 박수 준비 시작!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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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하면 행복해요. 당연하죠. 오늘도 저만 이상한 사람 됐는데 여러분들 한번 웃어보세요. 마음을 확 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주님께 맡겨드리는 마음으로 한번 힘차게 시작. 네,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에게 소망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정과 교회와 일터 가운데 또 한 주간 동안 소망이 넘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축하했습니다. 이 기쁨과 즐거움과 구원의 감격과 은혜로 연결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들에게 기쁨이 있게 해주시고 감사가 넘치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일터와 사업장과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 심령 머리 위에 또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영광 돌린 어린 심령부터 우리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